논어상장의 이산강경우입니다. 논어상장을 교재로 하고 있고요. 논어상장 교재는요, 논어 참고서처럼 원문을 한문 문법에 따라서 해석을 했습니다. 해석 또한요, 직역으로 하고 있죠. 그래서요, 논어 원문을 혼자서도 쉽게 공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요, 논어상장 학원에 부록으로 한문 문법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그리고요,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칠 편 술이편 십육 장이죠. 논어상장 교재는요, 네, 이백삼십오 쪽이죠. 이백삼십오 쪽 논어상장 교재. 그러면요, 다시 어, 칠 편 술이편 십육 장 먼저 한자부터 보겠습니다. 이때 샘수, 몇, 몇 수죠? 그 다음에 바꿀역, 주역역으로 써 있고요. 허물가. 네, 그러면요, 자왈, 가하수년 오십이 학력, 가이 무대 가무대 가의라 했네요. 작겠어요. 나에게 더하다고요. 뭘요? 몇 년을 더하다. 몇 년을 더해, 더해줘서 오십까지, 오십 회까지, 어, 역을, 주역을 배운다고요. 요때 말렬리, 요 써있잖아요. 말렬리, 그리고의 의미로 써있죠. 오십까지, 네, 그 주역을 배운다. 그러면 가이, 무대 가이, 어, 할 수 있다고, 없을 수 있다고요. 할 수 있다, 없을 수 있다. 큰 과실, 허물이 없을 수 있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어, 문법적 해석 한번 볼게요. 네, 가하수년, 가수년 오십이 학력. 요때 이는요, 순접의 접속사 말렬리와 비슷하다 했죠. 그리고요, 해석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리고요, 주의에 따르면 유빙군이죠. 유빙군이 일찍이 다른 논어를 읽어보니까요, 더할가자가 빌가, 빌가로 되어 있더라고 되어 있고요. 이때 오십은 졸로 되어 있으니 아마도 가와 가짜, 빌가짜는요, 소리가 서로 비슷해서 잘못 읽은 것이다. 네, 말했어. 오타가 나온 거다. 잘못 읽은 것이다. 고요. 그리고, 어, 졸과, 예, 그리고 오십은 글자가 서로 비슷해서 잘못 나눈 것이다 라고 했네요. 그래서 아마도 이때 공자의 나이가 이미 칠십에 가까웠으므로 오십이란 글자가요, 잘못된 것을 의심할 여지가, 의심할 여-, 필요가 없다는 거죠. 의심할, 의심할 필요가 없다. 잘못된 것이라는 거죠. 즉, 나에게 몇 년을 빌려주어서 마침내 주역을 배운다면으로 해석할 수 있다 했네요. 그리고요, 가이, 무대 가이라. 네, 이때 가이는요, 할 수 있다. 가능보조사죠. 그리고 없을 무자는요, 존재동사로서 뒷문장, 네, 대가, 대가 큰 허물, 과실을 보어로 취하고요. 보어를 주어처럼 해석한다 했네요. 그리고요. 의는 의는 서술 단정 종결사로서 확신을 나타냅니다. 네. 그러면 다시요. 원문으로 돌아갔어요. 볼게요. 네. 자왈 가아 수년 오십이 학려 가이 무대가의라. 네. 자, 그래서요. 나에게 몇 년을 더 주어서 쉰 살에 쉰 살까지 주역을 배운다면요. 큰 허물이 없을 것이다. 없을 수 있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네. 칠 편 술이편 십육 장이었습니다. 논어상장의 이산강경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